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표현법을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As 앞에 as는 생략되기도 해요. As 형용사 as를 쓰고 뒤에 보면 the day is long을 쓰는 거예요. 길이가 긴 거죠. 하루 길이가 이십사 시간인데 여기 형용사와 요 형용사가 달라요. 이건 long. 그러니까 다른 때는 써주는 거죠. 동등 비교하시죠. 하루가 긴 만큼 그만큼 뭐뭐하다 되는 거니까 하루 종일 마냥 뭐뭐하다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How about the Mercedes and your house? 집에 있는 메르세데스 어때요? 음, 마리노 went on. 마리노가 이게 이어서 말을 했다는 거죠. Spark frowned. 스파크는 에, 인상을 쓰면서 말을 한 거죠. 인상을 쓰면서 말을 했다. What Mercedes, 어, Mercedes. 무슨 메르세데스? I don't own a Mercedes. 전 에, 메르세데스 안 사요. I always bought American cars. 항상 미국 차 샀죠. I remember that. 나 기억이 나다. This has been one of his policies he had been quite vocal about. 항상 떠들어대는 보컬 소리죠. 항상 크게 떠들어대는 그의 정책 중에 하나였었다는 게 기억이 난다. There's a Mercedes, Mercedes behind the house. 집 뒤에 메르세데스 한 대 있던데 it burned up too. 물론 탔지. So we can't tell much about it. 아직은 그래서 뭐 알 수가 없어. 라고 마리노는 말한 거죠. But it doesn't look like, 하지만 하지만 doesn't look like 어, 보이진 않는다는 거죠. 음, 이게 또 안 지워졌네요. 어, 볼까요? 음. 에, 이제 보이죠? 아. But it doesn't look like a recent model to me. 나에게 볼 때니까 그 최근 모델은 아닌 것 같던데 a sedan, sort of 좀 박스형이야. Like uh, their early one. 초창기를 말하는 거. 더 훨씬 이전에 early on. 음, earlier on이니까 early on을 많이 쓰는데 더 이전인 거죠. 더 이전의 그 박스형 같은 거지, 세단. 에, 스파크 just shook his 머리를 흔들었다. 스파크가. 음. Then we might wonder, 궁금하네. It was a victim's car. 아, 희생자의 차일까? 라고 마리노가 추론했다는 거죠. Maybe someone who had come to see you unexpected. 불시에 에, 당신을 만나러 온 사람이 아닐까? Who else a key to your home? 집 열쇠 누가 가지고 있어? Your burglar alarm code는 또 누가 갖고 있냐? Good Lord, 아이고 하나님. 스파크스는 말했다는 거죠. He groped for answer.
에, 답을 어, 더듬어내면서 조시 did, 조시가 그랬을 거야. My stable hand죠. 제 마구간 인부죠. Honest as day as day is long 거죠. 마냥 정직한 사람이죠. He quit for health, 건강상의 이유로 그만뒀고 and I never bothered changing the lock. Lock을 바꾸지 않았어요. 귀찮아서 그런 거죠. It's easy to say I, I should have told her story. 그 이야기, 이야기를 했었어야 한다고 말하는 건 쉬, 쉬운, 쉬운 일이다. But you ask anyone you like. 좋아하는 누구에게나 물어봐요. They'd all say that 말할 거예요. She's as honest as the day is long. 하냥, 마냥 증거일 거라고. A, B 둘이 공통 들어갈 사람 단어는 long이에요. Long, long. 에, 이제 내려가 봅시다. 자, as 뭐뭐 형용사 놓고 as the day is long 이렇게 쓰는 건데 마냥 끝없이 한없이 매우 뭐뭐한 매우를 쓰기도 해요. 마냥 이게 더 좋아요. 끝없이 뭐 이런 것도 되지만 ever since she proposed to me, 그 여자가 내가 프로포즈한 이래로 I've been as happy as the day, 온종일 기쁘다, 하냥 하냥 기쁘다, 마냥 기쁘다 이런 거죠. 다른 형용사의 동등 비교를 보면 이해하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I've been Y happy, the day is X long인 거죠. 하루 이십사 시간인 길인 거죠. 어, twenty-four hours long 이렇게 되는 거죠. X하고 둘 다 Y하고 Y하고 X가 같아요. 다 S로 바꿔요. 이십사 시간 길이면 이십사 시간 행복한 거죠. 양쪽이 같은 형용사면 비교 종속절에서 형용사는 탈락시키지만 다른 형용사는 X를 S로 바꾸고 자기 자리 앞으로 보내고 형용사 그대로 두는 거죠. 앞으로 해서 보냈죠. 그 다음에 양쪽의 형용사 tall tall 같으면 여러분 뭐 happy happy 같으면 이 뒤에 것도 지겠지만 다르니까 남겨두는 거예요. 그리고 Y happy는 S happy로 바뀌는 거죠. 이런 간단한 형태에서는 앞쪽에 S를 생략해서 as happy as S를 생략하기도 해요. 아, there I was standing on the chair. 의자 위에 앉아 있었, 서 있었는데, 음, 노래 부르면서 merry as the day is long. 하냥 즐겁게 이렇게 되는 거죠. Merry as the day long. 하루가 하루가 하루 내내 이런 거죠. I didn't, I didn't, uh, I didn't have you to worry about. 걱정, 걱, 걱정할 내가 없다면 I couldn't be as happy as the day long. 마냥 행복할 텐데. Tom is honest as the day long. 탐은 아주 정직하다. He promised to help you. 그가 이사하는 거 돕겠다고 했으면 he will be here. 올 거야. Very true splendid line. 믿어도 돼. 이런 거죠. 아, Kate would never cheat on exam. 시험에서 컨닝하지 않았어. She is as honest as the day. 마냥 정, 정직한 사람이야. She is as deceitful as the day. 마냥 속임수를 쓰는 놈이야. 그런 거죠. 그래서 둘 다 A long이 된 거죠. 별거 없죠. 어, 엑스와이 분석으로서 여러분이 엑스와이 분석 많이 배웠으니까 이럴 때 엑스와이 분석이 이렇게 사용됐다는 거. 근데 뭐 엑스와이 분석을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비교의 기본적인 형태를 저한테는 안 배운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엑스와이 분석 이거 많이 나왔습니다. 어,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